어, 제가 사실은 오랜 신앙생활을 했지만 계속 뜨거운 마음도 없었고 사람들과의 이렇게 수많은 상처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코로나와 함께 하나님과도 멀어지는 시간이었고,
사실 아, 양육자였지만 동반자와 같은 아, 상태였습니다.
어, 앞으로 인생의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런 거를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그런 아, 기간이었습니다. 긴 과정이지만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복음 중심의 삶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그 삶을 바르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우게 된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저도 모르는 제 마음속 깊이 깊이 감춰져 있는 죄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반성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두려워하고 또 죄책감을 느껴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것을 힘들어하지 말고 어, 나를 사랑하시고 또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대하면서 어, 감사함으로 나아가고.
정말 많은 걸 깨닫고 주님한테 더 가까이 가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강추합니다. <laughs>